어.
아, 나도, 나도 칠라 했는데.
아니, 배그는 이런 게 좀 정겨워. 뭐야.
야, 내 친구,
응.
친구한테 청첩장 받았거든? 청첩장.
어, 개건.
어,
네.
살짝 기분이 생숭, 싱숭생숭하네.
잔치국수 맛있게 먹고 와라. 벌써 그런 어른이네, 어른.
그니까.
근데 좀 빨리 했는데 한 명씩은 있더라고.
결혼식이 칠월 오 일인데,
오, 얼마 안 남았네.
어. 아, 나 뭐 입고 가지?
그냥 깔끔하게 입고 가.
캐주얼하게 입고 가. 어.
어.
아니면 친해가지고 사진 같은 거 찍을 거가 생각하면은 그냥 좀 챙겨 입고.
아니, 컨셉차 타던가.
뭐 어떻게 컨셉할까?
어? 친구 애니메이션 좋아하나?
에반데 그거.
여자애야.
아, 까비. 나루토 사스케 코스프레 하- 하시려고 했는데.
어,
너도 드레스를 입고 가자.
나루토.
어?
어?
너 드레스를 입고 가자.
아니면, 아니,
새하얀색. 신부를 이기는 신부보다 눈기력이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아니면은, 이제, 아카츠키, 이날 십덕 코스프레라는 느낌으로 갈려 했는데.
사스케.
사스케! <laughs>
나루토.
태국이었나?
<laughs>
아, 근데 한국이 되게 괜찮던데 성우가.
그치, 되게 잘했지.
오히려 일본이 좀 남캐인데 여캐 느낌 들어서 좀 약간 중성 느낌 들어서 좀 별로임.
이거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 거 아니야? 한국 성우에?
뭐 그런 것도 있지. 아, 그냥 엠포 쓸까?
응? 손잡이가
하...
나 이번 판은 엠포 쓰게.
생각해보니까 내가 아까 엠피파이브를 쏴본 적이 없네.
에?
나는 베리를 써본 적이 없어.
아니 나 진짜 드라고만 잔뜩 싸가지고 <laughs> 쏴본 적이 없어. 어?
나 디엠알 총 좀 얻고 싶은데.
재현 이 집은 오지 마.
한거리로 갈까? 자기장? 저런데?
갔다 와도 되는 거 아니야?
뭔가?
어. 재현 생각 좀 해.
응? 어?
엠케이십이 없나?
난 배율이 없어. 그건 있는데.
먼저 가는 중. 개인 행동
이거
나는 먼저 삼거리
중.
필요한 사람.
가는 중.
어? 필, 아 있어 있어 있어.
있어, 있어, 나도.
존, 그, 그 졸라 많았어.
아, 그래?
전집에. 어, 한 네 개 있었어.
내가 주웠거든, 그거.
아니 왜 다 글로 감? 서운하네. 연막탄을 굳이 다섯 개나 들고 있어야 되나?
있으면 좋지. 아까도 너 살린 게 우리의 연막탄인데.
그치. 난 연막을 보질 못했네.
기억 안 남.
여기 드라구라도 쓸래?
사실
그래야겠다.
오,
사실 뭐
말 안
아, 짚라인 건 나왔는데, 씨발, 엠 칠십구 때문에 못 쓰네.
푸슝
깜짝이야. 뭐 부신 거야?
상처 남아있어서.
사실 사실 전판 연막 여섯 개 들고 있었는데
여기 배낭, 삼렙.
쓸, 쓸 기회가 없어.
나 삼 렙이야.
아, 또 스턴 건 마려운데.
그 스메, 배율 없나? 어디로 가야 되나? 여길 다 털었으면 맨두야.
음.
게임 위에 상거리 가자.
여기?
어?
와, 여기.
보급도 떨군다. 그거 근데 핑보단 좀
한번 얘
아, 멀어, 멀어, 멀어.
멀긴데, 어, 핑보단 뒤긴 한데,
더 멀어, 더 멀어. 성식이는 부지런히 따라와야겠는데?
지금부터 쭉 가고 있어.
지금부터 쭉 오면 못, 못 온다니까.
그러면?
뛰어와.
그러면
뛰어오는 게 아니라 차 타고 와. 그 정도 거리야.
오, 엠케이일이 전설 스킨이니까 까불지 마세요.
나도 껴줘.
포커스 포커스인데 이름이?
포커스, 포커스?
어.
뭘 집중하라는 거지?
이거 집 맨드가 부순 거냐?
어.
어, 반차로.
어때서?
어차피 버릴 거 쐈어.
어허, 어차피라는 말 굉장히 좋은 게 아니야. 지금 왜 뒤, 왜 뒤로 쳐다보는 거야?
응? 아닌데?
지금 기대, 기대해. 나의 사정거리 안에 들어오면 말이야. 기대해.
배율이 좋지 않아서 뺄게. <laughs> 비행기.
근접해서 때려.
헬기인가? 비행기인가?
비오.
뭐 프로펠, 프로펠러 소리가 나.
네 명,
여기
네 명 다 있는 것 같은데? 야, 사배율 있냐?
없어.
배율이 없어.
그러니까 나 삼 배야, 삼 배.
아씨.
나도 내가 끼고 있는 거밖에 없어서.
쓸모없어. 그럼 나 오 탄 좀.
오탄이 왜 많아. 삼렙 가방 입고 있다.
오, 사 배율.
어?
여기는 왜 계단이 없어졌지?
어? 왜 소음기는 안 써? 내가 써야지.
이미 소음기를 끼고 있습니까?
님들 이 집 원래 계단이 없었어?
여기 있는데?
어, 그러네. 잘못 봤었나 보네.
지금
<laughs>
아니다. 말을 말자.
스튜디온?
어?
이제 어디가?
야. 오, 대탄 있었네.
여기서 다음 자기장 보자. 아, 뭐야. 아,
왜?
맛있다. 줘?
나 대탄 없는데.
줘?
아니야.
아, 나도, 나도 없어가지고. 너 에미사고 아니야?
아닌데?
아, 됐어.
엠포야.
어, 근데 큐비지 총 신기하다.
어, 뭐냐?
뭐야? 왜 안 없어져?
그니까.
안 붙었어, 벽에.
야, 바닥은 파였어.
벽에는 안 붙었어.
어, 야, 비상호출.
이거는?
어느 방향?
이거 타고 가자고?
아니, 떨궜다고. 아, 저 있네, 저 있네. 삼백 방향.
아, 저기 간다. 오케이.
나만 안 보임?
컷.
일단,
파, 파라다이스 떨어진 것 같은데? 뭔가?
어,
느낌이?
집 들어가서 방어해야지.
집들방.
음. 비행기 동선이 어, 어쨌더라?
오, 소도프 멋있는데?
Shift Delete.
몇,
어.
시집. 쟤 뭔 소리야?
지금 너무 긴장돼서 긴장을 풀고 있어. 오! 오! 널 쏠 뻔했어.
뭔 <laughs> 소리야, 이것도.
그니까.
너무 긴장돼가지고 지금 적인 줄 알았어. 맨두야, 여기 대탄 있는데. 이거. 디엠알 대탄.
아이, 이미 끼고 있어.
아니, 그러니까 에이알 대탄을 끼고 있는 얘가 저걸로 바꾸면 되지 않나?
아, 왜 자꾸 따라와?
이거 몸에도 점착되냐?
아, 아, 한번 해봐.
아니야, 안 돼.
해볼까? 아, 안 돼?
나, 나도 같이 던질게.
튕겨져 나와.
아,
싫어. 그만해. 괴롭히지 좀 마.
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 발소리.
네. 어디 방향?
이백십. 이쪽 방향.
몇이? 니 뒤인데?
어. 들어왔다? 내 집에 들어왔어.
안 되면 빼라.
얘 발소리 죽이고 걸어다니고 있거든?
내가 어글 끝이니까 패실? 집 안에 들어온 거 맞아? 나간다.
아, 졌다. 아, 씨.
블루칩 생겼어, 블루칩 생겼어, 블루칩 살릴 곳. 핑. 제일 가까운 여기, 가자, 성씨.
어.
이렇게. 스스메!
<laughs> 차 타고, 차 타고,
차?
빰빰빰.
차 타고?
스스메!
아, 그냥 너희 올 때 같이 할걸.
이거 찍냐? 뭐야?
맨두도 다 죽었구만. 일 대일의 조민성이.
아, 근데 토미 건 그, 뭐, 데미지는 저건 안 돼.
<laughs>
어? 어?
씨발! 야, 딴 데 찾아! 빨리, 빨리, 다른 팀!
아, 빠데스, 빠데스.
딴 데 캠퍼브라고.
어우!
아, 탕목, 탕목, 탕목.
항목이 어디야?
자기장 바깥쪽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근데 줄는데 이제?
어?
줄어드는데? 아, 몰라.
아, 드링크 좀 빨면 돼. 씨발, 근데 저,
오!
아, 씨.
아! 차가 막 연기가 나는데? 총알 한 발 안 박혔는데?
지금 내 머리도 연기남, 너 때문에.
살리고 있을게.
고고고고고.
어!
어, 아, 조졌네. 야, 근데 여기.
양각인데?
아! 야! 내 것까지 해서 살려!
<laughs> 어?
어, 맞았어. 왜?
<laughs> 국가의 명령이다.
될까?
와!
아하! 예측을 하네.
아,
아, 이 새끼는 낭만 없네. 어, 제네바 협약 위, 위- 협, 협약 위반이야, 위반.
까비. 오케이, 여기까지.
에?
어?
빠이. 아니야? 좀 더 해?
빨면 빨 해야.